뭔가 희귀할 때 가치가 올라가는 거 눈치채셨나요? 희귀한 물건들은 항상 더 많은 관심을 받습니다. 예를 들어 한정판 운동화나 희귀한 우표 컬렉션 같은 것들이죠. 이런 것들은 쉽게 얻을 수 없기 때문에 더 많은 가치를 지니게 됩니다. 한정판 운동화, 콘서트 맨 앞줄 티켓, 그리고 여러분의 시간까지도요. 이 모든 것들은 제한된 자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들을 더 소중하게 여깁니다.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더 가치가 있습니다. 우리는 쉽게 얻을 수 없는 것을 갈망하죠. 기본적인 심리입니다. 손에 닿지 않는 것일수록 더 원하게 되는 것이 인간의 본성입니다. 이런 심리는 우리의 일상생활에서도 자주 나타납니다. 항상 시간이 많고 누군가에게 관심을 쏟아붓기만 하면 자신의 가치는 떨어집니다. 너무 많은 관심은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지루해지거나 당연하게 여길 수 있기 때문이죠. 언제든 다시 볼 수 있는 지루한 재방송 드라마처럼 되는 거죠. 반복되는 것은 흥미를 잃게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새로운 것을 찾게 됩니다. 그런데 채널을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갑자기 빈자리가 생깁니다. 그 빈자리는 새로운 가능성을 의미합니다. 새로운 경험을 찾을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여러분이 늘 존재했던 그 자리에 공허함이 생기는 거죠. 그 공허함은 상대방에게 여러분의 존재를 다시 생각하게 만듭니다. 그들은 여러분의 부재를 느끼고 그 중요성을 깨닫게 됩니다. 이 예상치 못한 변화는 상대방에게 당연하게 여겼던 것들을 다시 생각하게 만드는 계기가 됩니다. 그들은 여러분의 가치를 다시 평가하게 됩니다. 부재는 때때로 존재보다 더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바로 이때 침묵과 부재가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 이 도구들은 관계를 재조정하고 새로운 균형을 찾는 데 도움을 줍니다. 때로는 물러서서 거리를 두는 것이 더 큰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조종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관계를 재조정하기 위해서요. 이는 상대방과의 관계를 더 건강하고 균형 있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부재는 때로는 가장 강력한 존재의 형태가 될 수 있습니다. 연애는 쌍방향 소통입니다. 서로의 생각과 감정을 나누는 과정이죠. 하지만 가끔 우리는 상대방의 이야기를 듣기보다는 자신의 이야기를 더 많이 하게 됩니다. 이는 관계의 균형을 깨뜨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끔 우리는 교통정리를 하듯 모든 관심을 상대방에게만 쏟죠. 이는 상대방에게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자신의 공간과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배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그런 책임감에서 벗어날 때입니다. 한 발짝 물러서세요. 상대방에게도 자신의 생각을 정리할 시간을 주세요. 이는 관계를 더욱 건강하게 만듭니다. 답장하는 시간을 늦춰보고 모든 요청에 즉각 반응하지 마세요. 이는 상대방에게도 생각할 시간을 주는 것입니다. 즉각적인 반응이 항상 좋은 것은 아닙니다. 이건 밀당이 아닙니다. 균형을 되찾는 과정입니다. 서로의 공간을 존중하고 각자의 시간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관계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뒤로 물러서면 상대방이 앞으로 나올 공간이 생깁니다. 이는 상대방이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표현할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서로의 공간을 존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들은 여러분의 부재를 느끼고 침묵의 무게를 느끼게 되죠. 이는 상대방이 자신의 감정을 더 깊이 생각하게 만듭니다. 때로는 침묵이 더 많은 것을 말해줍니다. 그리고 어쩌면 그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 스스로 더 노력하기 시작할지도 모릅니다. 이는 상대방이 관계에 더 많은 노력을 기울이게 만드는 것입니다. 서로의 노력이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듭니다. 이건 상대방을 쫓아오게 만드는 게 아니라 중간에서 만날 수 있도록 격려하는 겁니다. 서로의 노력이 만나는 지점에서 관계는 더욱 깊어집니다. 이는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과정입니다. 마치 체스처럼 말이죠. 상대방이 움직일 기회를 줘야 게임이 진행되는 법입니다. 서로의 움직임을 존중하고 함께 게임을 즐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관계를 더욱 즐겁고 의미 있게 만듭니다. 우리는 본능적으로 결론을 갈망합니다. 이해가 안 되면 집착하게 되죠. 이 심리를 이용하세요. 모든 행동을 일일이 설명할 필요는 없습니다. 잔인하려고 정보를 숨기는 게 아닙니다. 행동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줄어든 연락과 늘어난 부재가 여러분의 메시지가 되도록 하세요. 생각해보세요. 매일 아침 꼬박꼬박 보내는 좋은 아침 문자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하지만 한동안 침묵 후에 갑자기 그 문자가 도착하면 상대방은 그 메시지를 눈치채고 고마워할 겁니다. 마치 김장김치처럼 익을수록 더 깊은 맛을 내는 법입니다. 침묵은 귀청이 떨어질 듯 크게 들릴 수 있습니다. 특히 끊임없는 소통에 중독된 세상에서는 더욱 그렇죠. 하지만 이건 잠수를 타거나 완전히 사라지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전략적인 후퇴입니다. 끊임없는 문자를 줄이고 즉시 답장해야 한다는 강박에서 벗어나세요. 가끔은 전화를 부재중으로 넘겨보세요. 소통 방식의 갑작스러운 변화가 처음엔 불편할 수 있지만 중요합니다. 희소성의 원칙 기억하시나요? 여러분의 시간과 관심은 소중합니다. 자신을 덜 이용 가능하게 만들면 상대방은 그 가치와 마주하게 됩니다. 여러분의 존재가 당연한 것이 아니라 얻고 감사해야 할 무언가라는 것을 깨닫기 시작하는 거죠.
차분하고 침착하게 다시 관계를 시작할 땐 강하고 자신감 있는 태도를 유지하세요. 부재에 대해 사과하거나 설명할 필요 없습니다. 관심을 구걸하려고 돌아온 게 아닙니다. 새롭게 찾은 자기 확신을 가지고 이전에 멈췄던 곳에서 다시 시작하는 겁니다. 편안하고 무덤덤하게 행동하세요. 너무 생각하지 마세요. 중요한 건 상대방의 관심에 목매는 게 아니라 원해서, 필요해서가 아니라 원해서 시간을 함께 보내기로 선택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마치 숨바꼭질처럼 찾는 사람보다 숨는 사람이 더 여유로운 법입니다. 침묵과 부재는 강력한 도구이지만 진정한 자기 개발과 함께 사용될 때 가장 효과적입니다. 파트너가 여러분의 가치를 깨닫기만을 기다리지 말고 먼저 스스로에게 증명하세요. 열정에 몰두하고 옛 친구들과 다시 연락하고 야심찬 목표를 세우고 달성하세요. 자신의 삶에 만족하고 행복할수록 연애든 뭐든 다른 사람들에게 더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이건 다른 사람이 되라는 게 아니라 최고의 자신이 되라는 겁니다. 마치 장독대에 오래 묵힌 된장처럼 깊이 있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침묵은 금, 부재는 힘, 현명하게 사용하기. 침묵과 부재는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관계를 재조정하고 균형을 찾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침묵과 부재는 도구이지 무기가 아닙니다. 이 두 가지는 때로는 말보다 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사용에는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관계를 재조정하는 데 매우 효과적일 수 있지만 책임감 있고 존중하는 마음으로 사용해야 합니다. 상대방의 감정을 고려하지 않고 무작정 침묵하거나 자리를 피하는 것은 오히려 관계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심리 게임을 하거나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상대방을 조종하는 것이 아닙니다. 침묵과 부재는 상대방을 벌주기 위한 수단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자아를 되찾고 더 균형 잡힌 관계를 위한 건강한 공간을 만드는 겁니다. 이 두 가지는 자신을 돌아보고 관계의 본질을 다시 생각해보는 시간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 전략을 신중하고 전략적으로 사용하세요. 침묵과 부재는 때로는 말보다 더 많은 것을 말해줄 수 있습니다. 완전히 또는 오랜 기간 사라지지 마세요. 너무 오래 자리를 비우면 상대방은 오히려 더 큰 불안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목표는 파트너를 벌주는 것이 아니라 둘 다 잘 성장할 수 있는 건강한 공간을 만드는 것입니다. 서로의 감정을 존중하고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유불급이라는 말처럼 적당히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침묵과 부재는 적절한 시기에 적절한 방법으로 사용될 때 가장 큰 효과를 발휘합니다.
당신의 목소리를 찾아서. 궁극적으로 여러분이 가진 가장 강력한 목소리는 자신의 필요와 경계를 표현하는 데 사용하는 목소리입니다. 침묵과 부재는 단기적으로 효과적인 도구가 될 수 있지만 솔직하고 열린 소통이야말로 모든 굳건한 관계의 기반입니다. 이 경험을 통해 파트너에게 진정으로 원하고 받을 자격이 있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세요. 준비가 되면 그러한 필요를 분명하고 단호하게 전달하세요. 어떤 대접을 받을지는 스스로 결정하는 겁니다. 이를 통하여 연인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시길 바라겠습니다.